자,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좀 여러가지가 많이 나왔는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 다 민심은 좋지 않다는 사실. 첫 번째로 에픽 액세서리를 또 무료로 뿌리네요. 일단은 니케 깃털 같은 걸 얻어가지고 이거를 합성하시면은 니케 영혼이라는 거를 주는데, 이번에는 외형도 조금 있더라고요. 이게 영상 사진을 보시면 뭐 이런 느낌? 네, 외형이 이런 건데 일단 잘 만들긴 했습니다. 근데 왜 민심이 안 좋냐? 얻기 존나 어려워요. 이 에픽도 난이도가 있는데, 자, 매일매일 ladder 한 판, 팀플전 두 판, 30분 플레이 게임 접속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간에 게임 4회 접속에 2시간 접속에 ladder 매치 5회 승리. 이게 좆됩니다. 예, 무자본들이 얻는 이벤트인데 ladder에서 5판을 이겨야 돼. 5판을. <laughs> 이야, 이게 참 <clears throat> 많이 악질이긴 하죠. 심지어 팀플전 2회 플레이는 세력전 빼고 넣은 거예요. 기어코 넣은 거죠, 어떻게 보면은. 아무튼 뭐 이런 거 해서 뭐 얻을 수 있다는데, 뭐 저는 바로 생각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뭐 괜찮으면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판도라 박스가 나왔는데 이제 조금 바뀌었어요. 이거는 원래 이렇게 액세서리가 나오자 설명들이, 근데 이제는 이 안내 페이지를 누르시면은 바뀌었습니다. 좀 페이지가 뭐 이런 곳에서 <laughs> 1회 뽑기 2,900원, 11회 뽑기가 2,900, 29,200원이 <laughs> 뭔가 교묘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원래 그거 맞습니다. 그대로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로얄 메달은 어떤 것인지 설명과 로얄 메달의 상품, <laughs> 그리고 액세서리가 어떤 게 있는 건지 상품 소개가 있고요. 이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이 설명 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괜찮은 게 원래 일을 두 번 했거든요. 홈페이지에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액세서리 탭에다 또 해놔가지고 일을 두 번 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한 번으로 바꿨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게 있고요. 기프트 박스 이벤트는 늘 있는 이벤트인데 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게임머니 5,000원을 쓰시면은 상자를 깔 수 있습니다. 이 5,000원을 쓰셔가지고 이런 옛날에 얻을 수 있었던 emotion들을 얻을 수 있고요. 이번에는 특별히 황금의 백호, 이런 황금 시리즈, 그리고 디멘션 글러브 포이즌 웨폰 슬라임이라는 신규 액세서리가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이거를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투기장 이벤트도 있으니까 지금 뭐 투기장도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황금 풋버너, 이게 무제한으로 플레이까지 거의 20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겟앰프드가 황금 시리즈를 무제한으로 안 풀었어요. 그래가지고 황금 풋버너, 황금 블레이드, 황금 차크람, 이런 게 없었는데 정말 오래 세월 안에 드디어 풀었네요. 옛날에 이제 황금 이 차크람 버그로 무제한 받은 있었거든. 근데 그거 이제 무제한 팔려다가 거래 시즌에 들켜가지고 회수한 거 있었습니다. 아무튼 뭐 이런 악셀이고요. 투기장 끝나고 바로 리뷰하러 가겠습니다. 일단은 리뷰하기 전에 <laughs> 이벤트 요약. <laughs> New epic 코디도 줌 횟수 1회 쳐넣지 말라는 거 기어이 또 쳐넣음. 그것도 ladder를 그 외 팀전 2회니 팀 ladder 잠수 안 봐도 알지? 투기장 신규 학생 1 1개 추가, 천장 시스템 1회, 그리고 미궁 구망미 도는 거 확률 합성, 이모션 박스, 응모권, 큰손들 payback 이벤트인 거 알지? <laughs> 예, 요약 잘 해놨네요. 그리고 하데스 10등급이 나왔다는데 뭐 즉사가 생겼답니다. 그래 됐고요. 일단은 오늘 당일에 얻으신 계정 주인분을 구하셨고요. 오늘 신규 투기장 악셀입니다. 갤럭시 세이버인데 몰라요. 뭐가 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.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 리뷰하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닉네임부터 안 가. 그쪽 안 과요?
흐쟁어 오늘 배그대회 건승해외랑 권따는 팀 한 번이라도 잡혔으면 좋겠다.
아유, 배그대 감사합니다. 좋아요. <clears throat> 자, 한번 기술을 보겠습니다. 일단은 오, 평타 모임 좋은데? CCC. 오, 대시 X. 오, 아크로니카다. 하단은 없고요. 점프 C, 무릎치기, ZC. 딱 봐도 하단 아닐까? 오, ZX. 뭐야 이건? 뭘까요? 데미지 반감. 오, 점필. 어? 어? 그 다음에 대필. 이거 씨발 스타세이버였구나. <laughs> 브레이크. 아!
하나, 둘, 셋, 넷. 으앗! 이야! 좌! 아, 이런 느낌. 둘, 셋, 넷. 이, 뭐야? 아, 강남 그거구나. <laughs> 그 다음에, 필. 뭐야, 무기를 바꿀 수 있네. 이런 씨부랄. <laughs> XX. 거인의 도끼입니다. C, C. 당연히 차지도 되고요. 오, 근데 대신, 야, 거인 도끼가 왜 이렇게 빠르냐? 일단 미끄러진 판정 있나? 오, 점프 X. ZC. 이건 스컬 발리슈인데? ZX. 그 다음에 점필. 그리고 대필. 이게 뭐고? 오, 근데 일단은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. 도끼류 액세서리 있는 견제기 중 하나인데, 그 다음 필살기, 무기 바꾸기, 브레이크 대피 있나요? 브레이크 없고 점프. 오, 잘 만들었는데요? <laughs> 아니, 잘 만들긴 했는데? <laughs> 왜냐면은 일단 이것만 해도, 이야, 좋은데요? 커맨드 없네요. <laughs> 좋은데? 일단 맛있는 거 좀 다 넣어가지고 하고 이것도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 칼모드가 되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콤보 되니까. 뭐 공방용은 아니네 확실히. 잘 만들었다. 도끼 앞대 맥스시 있다고요? 그거 그냥 하이퍼 아님? 딱 봐도 하이퍼 유저 같은데? 도끼 효과 하면은? 가자! 깔고! 아! 이거 이 점프 X 한 대가 좀 뒤지는 거자. 까비? 죽나요? 죽나요? <laughs> 이게 죽어요? 아다마! 죽나요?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! 으아! 까비! 으아! 엑스칼리버! <laughs> 오! 있는 거 다 있어. 그냥 맞으면 끝난다 보면 돼. 아야.
죽나요? 아, 다 부활. 또 주고. 스근하게 엑스칼리버. <laughs> 잘 만들긴 했네요. 근데 도끼 모드는 딴판하고 가자. 잘가! 엑스칼리버! 야! 빌드 좋은데요? 참고로 노강입니다. 강화했으면 더 달았겠죠? 아야, 아야. 이리 와이. 이야! 바꿔! 모드 변경! 좌! 이야! 아. 콰콰콰콰콰콰! 바꿔! 콰콰콰콰콰! 뭐야? <laughs> 제발, 자뽑기라고? <laughs> 뭐지? 시간이 지나면 그냥 뒤지는 건가? 콰콰콰콰콰. 오! 1, 2. 아, 그냥 뒤지네요? 뭐가 좋은 거예요? 이거 모르겠네? <laughs> 아! 나 뭘? 저 씨발 가드 크러쉬가 있었구나. 아, 하지만 나에겐 이게 된다고? <laughs> 이게 되네? 어어어. 보면 빼지 않아? 그리고 1, 2. 오! 이제 반역기 쓸 줄 아시는데 이분?
이야! 점프엑스가 너무 좋네요. 아, 다 뭐야! 아. 뭐 이런 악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마지막 악살이는 예, 황금 풋버너입니다. 예, 이 친구는 진짜 거의 20년 만에 무제한으로 뿌렸는데 한 번 뿌리긴 했을 거야 아마. 예, 그래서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건 뭐가 다르냐? 엄청나게 다른 게 있습니다. 기존 풋버너와 다르게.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. 그 당시 이제 안드 풋버너 유저들이 예, 많은 걸 요구하지 않고 딱 적당한 거. 무려 예, 대필 이후에 이 부스터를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. 1, 2, 3 이게 됩니다. 기존 풋버너는 이게 안 돼요. 예, 끝입니다. <laughs> 예, 끝이에요. 야, 근데 이거 20년 전에 좋았어. 아니, 야, 이게 옛날에는 엄청 좋았다니까? 이 부스터를 한 번 더 쓸 수 있다는 게? 예, 말이 안 좋을 수 있지만 그 당시엔 좋았어요. 물론 그게 20년 뒤에 나온 거지만 아무튼 뭐 이번에 신규 예, 투기작스도 그렇고 예, 재밌는 게 좀 많이 나왔네요. 예, 한번 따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디멘션 글러브 이거는 일단 포기했어요. 저 600 썼거든요. 안 나옵니다. 예, 나중에 얻거나 구하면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포이즈 웨폰 슬라임도 그냥 풋버도 똑같이 되는 것 같다고? 근데 거리가 다른. 뭐가 좀 다를 거야 이 부스터에서. 아무튼 너가 여기까지. 자, 마지막 악살이 예, 디멘션 글러브입니다. 우리 민물고기씨가 방금 예, 1200만원으로 뽑았던 악살이고요. 굉장히 재밌는 악살이에요. 그래서 뭐 간단 기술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본기는 안 변한데 포탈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포탈 중력건? 뭐 이런 느낌의 악살이고요. 일단은 단점이 좀 기소모가 좀 많이 심해요. 보시는 것 같이 대필 그리고 점필 방향 전환은 안 되고 중간에 끊을 수 있긴 해요. 근데 이렇게 이제 웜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곳에 이제 못 나가는 그 홀리 메디션 ZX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탈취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꺼내다오 <laughs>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거를 또 어떻게 쓰냐, 이게 <laughs> 상대를 여기로 옮기는 게 있었는데 아무튼 여기 가둔 다음에 무슨 뭐 중력볼을 쓴 걸로 알거든요. 뭐 이런 식으로.
뭐 이런 식의 <laughs> 플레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상대를 여기다 옮기는 방법이 있었는데? 그러니까 이런 데에다가 이렇게 왜 이렇게 느려 이거? 이런 데다 만들고 깔아놓고 ZX나 ZC가 좀 들어가죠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가 여기 안으로 그러니까 들어가게 되는 식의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게 끝나면 어떻게 되나요? 상대 죽어요. 그래서 이게 좀 재밌다는 건데 얘를 번지맵을 좀 예시로 들어드릴게요. 존나 느리다. 아니 두벌보다 연비가 안 좋대. 재밌자. 자, 대충 이런 데다 딱 깔아. 자, 룸 깔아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맞춰. 그럼 이제 얘는 그냥 바로 끝난 거예요. 이렇게 끝난 거예요. 이러면 끝. 이런 느낌의 아스텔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<laughs> 일단 기본 기력 소모가 너무 심하고, 기다리 끝나요. 너무 느려. 그래서 뭐 딱 장난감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언제 끝나죠 이거? 나도 저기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뭐 시간이 지나면은 끝납니다. 그럼 이거 어떻게 사용하나요? 그거는 이 주인장이 <laughs> 연구를 해서 영상을 올릴 거니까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녹화.